안녕하세요. 여주 에이스공인중개사 이광섭입니다. 오늘 소개할 주택은 경기도 여주시 신진동 단지 내 전원주택입니다. 대지 약 백십사 평, 실내면적 약 삼십오 평 복층주택이고 방 세 개, 욕실 두 개로 구성된 목조주택입니다. 기반시설로는 상수도, 개별정화조, 엘피지가스를 사용하고 있고 태양광 삼 킬로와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사일입니다. 주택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영상으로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 포치가 설치된 현관문을 열면 신발장이 나오고 화이트톤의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과 세칸 신발장이 띄움 시공되어 있고 일괄소등 스위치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높은 천장과 우물형 천장으로 개방감 좋은 거실입니다. 픽스창과 시스템 전창으로 잔디마당이 잘 보입니다. 육 인용 소파, 대형 티비가 설치 가능하고 거실과 주방 사이에 포웨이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의 화이트톤 상하부장이 설치되어 있고 냉장고장 옆으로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어 넉넉한 수납 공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마당 외부로 나갈 수 있는 시스템 전창과 슬라이딩 도어를 열면 넉넉한 크기의 세탁 및 다용도실이 나오는데요. 타워형 세탁기 건조기를 놓을 수 있고 양문형 김치냉장고를 놓아도 넉넉한 공간입니다. 환기창과 바닥, 벽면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일 층 메인룸입니다. 모던한 디자인의 붙박이장과 시스템 에어컨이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남향으로 나있는 시스템 반창으로 햇볕이 잘 드는 방입니다. 각 방마다 보일러 온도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어 개별적으로 온도를 조절하여 난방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넓은 크기의 일 층 공용 욕실입니다. 수납력 좋은 세면대와 샤워부스, 환기창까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으로 활용 가능한 공간인데요. 팬트리장을 설치하셔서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된 계단을 올라오면 이 층 복도 공간이 나옵니다. 이 층 첫 번째 방은 숲 쪽으로 시스템 반창이 설치되어 있어 숲view를 보실 수 있고 벽걸이 에어컨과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 역시 붙박이장과 벽걸이 에어컨이 잘 설치되어 있고 남향으로 시스템 반창이 설치되어 있어 일조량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습니다. 메인방으로 활용해도 좋을 넉넉한 크기의 방입니다. 이 층 욕실은 환기창과 샤워부스, 수납력 좋은 세면대가 원목 디자인으로 잘 설치되어 있고 큰 크기의 욕실입니다. 테라스 크기가 상당히 넓은데요. 뻥 뚫린 조망도 나오고 고급 주물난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추후에 썬룸을 설치해서 독립적인 공간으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내 접근성이 좋은 신진동 준신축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추가 문의사항이 있으면 위 전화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